성광.
아, 근데 로자르 오늘 너무 잘 쏘는데요?
자, 로자르 굉장히 좋아요 오늘.
아니, 움직임이 달라요. 자, 그런데 견제를 받을 수밖에 없는 위치였고요. 오늘은 본선이죠. 우승 상금은 이백오십만 원인데 딱 삼 위까지만 상금이 있습니다.
네, 삼 위까지만 상금이 있기 때문에 오늘 본선에서 여태까지 보여주지 않았던 그 실력들을 전부 다 보여줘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어머, 이 판 캐리 되겠는데?
맛있나요?
오, 달다, 달다, 달다.
어, 로자르 선수 피구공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로자르 팀 같은 경우는 미션을 애초에 포기하고 오히려 좋은 자리를 팀원이 같이 잡자로 준비를 해놨기 때문에 자, 이거 서클이 조금만 아래로 와준다면 굉장히 좋은 위치에 있긴 합니다.
음, 그렇습니다.
캐리 쌉 가능. 피구공이.
오, 나이스.
이야.
심장이 콩닥콩닥거리는데? 출발 준비. 내 정면으로 온다.
가는 중, 가는 중.
한 대.
내렸다, 내렸다.
차 터트려.
바퀴 터뜨리는 중.
차를 터트려. 차. 차 터졌고 뛸 거야 이제.
한 대.
나무 뒤. 컷.
확킬 냈어.
하나,
잡았어 잡았어 괜찮아.
저거 H면은 팀장
하나, 하나, 삼.
하스님 하스님.
아닌가? 하스님.
음.
자, 차량 터졌고 로자르 하스티비.
일단 끝자락에 걸쳐있는 상태이긴 합니다.
와, 로자르 연리와 함께.
야! 자, 이러면 확정킬까지 만들어낼 수가 있겠고요.
아, 그래서 어, 확킬까지.
그렇죠.
어, 이 선생님 웹살로.
<laughs> 이 선생.
야, 팀워크 좋은데요 오늘? 자, 일단 하스티비는 팀장님을 잃었기 때문에 자, 이제부터는 사후 오도로 어떻게 들어가야 되는데
음.
여기서 이제 뛰어내려온 애들 있을 거야. 일 번. 저것도 봐야 돼.
네네네.
엄폐하고. 양룡이한테 터졌다 다행히. 개꿀인데. 선생님 그 자리 좀 위험해요. 그냥 차 옆에 있으세요.
네, 네.
우리 팀 블루 존 있는 사람 있나 혹시?
저 있습니다.
어, 있어요.
아, 나 줘봐.
네, 떨궜어요.
하나만? 오케이. 주황핑에는 나와야 되거든. 아, 아니구나. 아, 나와야 되네. 우리 아베옷으로 와야 돼 애들이. 여기
네.
올라온다.
노란 핑 해우소.
어, 블루 존 까면 돼. 블루 존 다 죽어 그러면.
네. 저는 뒤에 한번 볼게요.
초록핑.
주황ping 차 내려와요. 주황ping.
음. 어, 끝났어. 일 번 핑은.
주황핑 능선 뒤에 차 내렸어요.
어, 계속 쏴, 계속 쏴.
차 뒤집어졌어요.
음. 어, 우리 오른쪽에서 쏜다.
기절?
오른쪽, 오른쪽에서 쏜다.
기절?
일 번, 일 번, 일 번, 일 번.
네.
우리 밀론다.
네.
이거 단차에 하나 있어. 폭 조심해, 폭 조심해. 좀 왼쪽으로 빼. 포탑 기절이야. 괜찮아. 어, 일 번 고래 폭 던져봐, 계속.
네. 어, 폭이 없어요, 이제.
아, 그래? 알았어.
나도 없는 없어 없어.
블루 좀 던져볼까요?
어, 뭐든 던져봐. 밀 준비해. 그리고 블루 존이든 핑이든 뭐 던지고 밀어야 돼. 밀어, 밀어, 밀어. 나이스.
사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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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망.
어, 어, 나이스.
끝났어, 끝났어.
아이, 까비. 아깝다.
뭐, 뭐가, 뭐가 깝이야?
블루 존.
아, <laughs> 아이, 깜짝아.
아야, 블루 존. 죽이고, 더, 아니, 던, 죽이는 동시에 던지고 있었어요.
나한테 폭탄 줘야 돼, 우리 팀 폭탄.
폭탄은
네.
아,
없고, 연막은 있어요.
섬광 연막 하나씩 넣어놨어요.
폭탄 없어? 어.
나도 흡수 좀, 아, 연막밖에 없다.
음, 알았어.
차
나 연막 다 챙길게.
수류탄이 없어.
갖고 갈게요.
나 좀 챙길게.
해우소 뒤에 수류탄 흡수 안 될까요?
그것 좀 위험할지도.
음, 오케이.
차 끌고 갈까요?
이거 박스 옮겨요?
어, 이거 내가 끌게. 내가 끌게. 어, 박스 찍자.
지금 그건 아니.
어, 박스 찍자. 사진 찍자. 일로와봐, 일로와봐. 아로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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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네.
다 같이 서봐, 서봐, 서봐. 됐어, 됐어. 서봐, 서봐. 나한테.
아, 여기서 어 상자를 이제 와서.
미션? 미션? 야, 이거는 아군으로 하는 미션이 아니라 직접 킬을 만들어서 하는 미션.
그렇죠. 자, 이거 길동 맞습니다.
자연산 미션이에요. 네.
오케이, 가자, 가자, 가자. 버리고. 우리 차 쪽으로 가야 돼.
가자, 가자, 가자.
네.
네.
우리 차로 가야 돼.
여기, 그 뭐야. 오 탄 넣어놨습니다.
아, 잠깐 쓰면 돼, 여기.
둘 기절? 둘 기절?
나이스. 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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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폭. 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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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폭. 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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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폭. 터져, 차 터져.
까비.
뒤로 와. 뒤로 와.
밑에도 있어, 밑에도 있어.
네.
오른쪽 밑에.
어.
하얀귤 그 기절이거든요? 팀장?
선생님, 우리 여기 해야 돼.
네, 오케이. 그 앞에부터 볼게요. 붙는 중, 로자르님한테 제가.
어? 연막 속에 있어. 천천히 해요.
네. 제가 먼저 들어가 볼까요?
어.
갑니다.
가봐, 가봐, 가봐.
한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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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쭉.
도는 도는 중.
일단
가자 가자 가자
왼쪽으로 돌았다.
나이스.
들어가자.
팀 정말 끈질기게 버티고 있는 상태입니다. 자, 그러면서 예, 연막 안쪽에 깜짝kill까지 만들어내고 있는 상태고요.
자, 로자르. 자, 한 번 더. 섬광.
아, 근데 로자르 오늘 너무 잘 쏘는데요?
자, 로자르 굉장히 좋아요 오늘.
아니, 움직임이 달라요. 자, 그런데 견제를 받을 수밖에 없는 위치였고요.
일로와 일로와 나한테 와 나한테 와 나한테 와.
없어, 템이 없어요. 가는 중.
왼쪽에서 나올 거야. 왼쪽에 있어 저. 조심해.
왼쪽 보는 중. 네, 저도 보는 중.
응?
에헤이, 방문자, 방문자.
선생님 나한테 최대한 기울 수 있나 혹시?
가는 중. 왼쪽으로 돌고 있어요.
어 씨발. 어?
핑 쪽으로, 파란 핑 쪽으로. 두 명이에요, 두 명.
아 폭이 너무 많았다.
아, 삼 등.
까비. 이거 나 팔 킬 했어. 우리 팀 킬 많이 했어 근데. 미션도 했고.
와. 네, 나이스.
응.
아, 권총 빌런 팀이 영 점인가요?
아, 권총빌러. 아. 자, 혁화팀은 오늘 좀 아쉬웠었고 방문자 팀 와.
그렇죠. 방문자가 팔 킬, 로자르가 십일 킬, 왁봉길동 팀이 팔 킬이네요.
잠깐만. 보기에 스크린샷. 어 됐다. 단체샷. 공유, 이미지 저장.
그냥 클립보드에 복 <laughs> 클립보드에 복사하고 컨트롤 V 해주세요.
바탕화면. 조용!
네.
에?
조용. 아 너무 어려운데? 잠깐만. 됐다. 휴. 미션 성공. 보이지?
나이스!
박스. <laughs> 우리 팀 깔끔하게 찍었다잉?
와!
박스 두 개.
나이스.
야, 다 나왔다.
어.
와.
어 시작했다.
홍보사 간다는데 공천.
해무사 갑니다.
면.
자르님만 죽이고 블루칩 터트리겠삼. 구라입니다. 봐주세요 제발.
<laughs>
No no 절대 안됨.
<laughs>
길 막간다.
아, 앞길을 막아.
아, 아 진짜 짜치네.
아, 아,
아! 와서 길막 하려고.
아, 누구야, 누구야, 씨.
아!
아, 뭐야?
<laughs>
종민, 아.
<laughs> 공짜팀이네. <laughs> 진짜 죽고 싶나 진짜로?
아, 진짜 죽고 싶냐?
아, 앞에 막 앞에 막 앞에 막.
<laughs> 방해 중, 방해 중.
좋아, 좋아. 바지가랑이 자꾸 끌어내려버려.
<laughs> 잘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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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다.
잘했다, 잘했다.
특별 미션은 전원 생존에서 단풍나무 아래에서 인증샷 찍기인데
그러면 단풍나무 가서 사진 한 장 찰칵 한번 찍어볼까?
휴. 이거 단풍나무 아니에요? 바로 앞에? 주황.
음 맞아 맞음.
우효. 가요, 가요.
Let's go.
자, 모여잇!
뭐야, 이.
바위 올라가서
<laughs>
바위 올라가서 치즈.
치즈.
파밍이 중요할 것 같고요. 그리고 로자르 팀도 좀 서클 바깥쪽에서 안전하게 미션을 깨고 있습니다.
음.
어, 구도 좋은데요 여기?
오, 좋아요.
네, 구도 좋아요.
어, 잘 찍었고.
아, 이거 자기장 졸라 어렵다. 미친. 역대급 레전드로 어려운데 자기장.
자, 로자르 팀 진짜 버틸 수 있는 위치고 방문자 팀, 아, 이번 라운드는 좀 어려워 보이는데요.
맞습니다. 확실히 동쪽 라인에서 들어오고 있는 팀들이 워낙 많다 보니까.
뭐야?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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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주, 그 돌 뒤, 돌 뒤.
어, 바위. 어, 확인했어 확인했어.
저도 붙을게요.
아로님 살려줘? 안, 안 맞아. 괜찮아. 어.
음, 우리 연막 치면서 들어가면 돼 일단.
네, 힐할게요.
우리 팀 요렇게 연막 치면서 들어가봐 지금. 오른쪽 아래 저기 있거나 지금 말고 원 출발할 때.
네.
뒤에 아직 있어. 뒤에 아직
네.
위에, 위에, 돌 위에.
있어. 아직 그대로 있어 얘.
이거 잡고 와야 될 것 같은데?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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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얘가 먼저 뛰어야 돼. 괜찮아.
오케이, 오케이. 섬광. 누웠어, 누웠어. 위에, 위에, 나무 위에. 파란 핑 위쪽 나무. 일단 저 붙을게요.
응?
한 번만 와서 좀 살려주세요.
네, 가는 중.
어, 바로 살려. 바로 들어가, 바로 들어가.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뒤에도 있어, 뒤에도.
주황
열리님, 열리님. 연막 빨리 와서 지금 돼요? 부활?
어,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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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저, 저기가 먼저.
아,
뛰어와, 그냥 뛰어와. 가야돼, 가야돼.
네.
총, 총 놓고 뛰어야지, 총 놓고. 나 기절.
까비. 중앙핑. 이다.
자, 이제 조용하고 채팅, 채팅 로그 그거 킬 로그만 보여 얘기해주면 돼.
북쪽 나무.
나이스.
뭐 확킬인 것 같은데?
네, 확킬.
일단 추가 킬을 계속해서 만들어내고 있는 로자르. 야, 로자르 결국 살았어요.
자, 근데 로자르 완전 끝낸 거 아닙니다.
네, 맞습니다.
인지해야 돼요.
남아있는 게 로자르라서 한 명이어도 방심하면 안 돼요.
자, 수류탄 제대로 오나요? 아, 살짝 미스. 자, 이러면은 잡을 각이 없죠. 지금 연막 피고 온다면은 만지 선수 잡기 좀 어렵고 로자르 선수 최대한 여기서 버텨야 됩니다.
음, 맞습니다.
저.
상황이 너무 안 좋은데?
아,
에이.
와, 또 삼 등.
까비 까비.
그,
자, 길 만들면서 위치 파악이 됐습니다. 근데 로자르라서 이게 무력으로 일 대일하면 로자르를 잡아내는 게 쉽지 않거든요.
자, 그런데 하스티비가 지금 로자르가 혼자 있는 걸 알고 나서 연막기를 로자르 쪽으로 펼치고 있어요.
그렇죠. 이렇게 확실하게 잡아야 돼요. 괜히 로자르한테 잘못 덤비면 이런 식으로 상처를 입을 수밖에 없습니다.
자, 로자르 보여주나요? 자, 그래도 쉽지 않아 보이는데 일단 자기장에 세움 선수 누웠고, 아, 일단 하얀귤 팀 쪽에서 견제가 들어오다 보니까 하스티비가 한 번에 못 가고 있어요.
네. 어우, 만디까지 처리한 하얀귤.
자, 오, 근데 이러면 하얀귤 팀 입장에서 로자르 선수 위치를 모를 수도 있겠는데요?
그리고 네, 세움도 잡혔는데요.
바로 죽어서 오, 이거 이게 못할 수도 있어요.
네. 예, 레전드 나다.
야, 각 좋아요.
예.
자, 이거 하얀귤 선수 좀 같이 해야 될 것 같은데요? 같이 해야 돼요.
어, 이거 그렇죠.
자, 소리 들었죠?
이거 서클 데미지가 워낙 강하다 보니까 좀 빠르게 붙일 수밖에 없었고요. 그리고 이윤열 선수. 야, 많이 긁었어요.
자, 아.
로자르 보내질 못했습니다.
자, 엎드려서 바로 구상 감고. 자, 이러면 하얀귤 선수가 또 합류를 하면서 같이 잡아야 될 것 같은데.
네, 아, 드디어 로자르가 쓰러집니다.
자, 로자르 고춧가루. 아, 이윤열.
이윤열이 잡았습니다.
자, 이거 성광에서 한 번에 밀어야죠.
이 대 일. 일단 표커팀, 권총빌러팀, 더미노스가 십삼 위까지 올라왔고
아. 어. 어, 근데 그렇게 킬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아.
일 위는 역시나 하얀귤팀 육십삼 점?
에?
내려갈게요.
음, 나가자.
내려와요. 초록 쪽에서 내려와요. 차! 하나, 사람 둘 따로.
나가자, 나가자. 어, 어, 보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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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내. 보내, 보내, 보내.
있어요. 아우, 연막 안에 있나 보다.
끝났어, 거기. 끝났어, 거기. 괜찮아. 오른쪽 아래 있어. 양용이 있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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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용이가 있구나. 네.
귀여워. 끝났어. 양용이 끝났어.
네.
양용이 끝났어. 음, 살려.
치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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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료.
네, 제, 치료하는 중.
저 응처장 바르는 중.
아.
우리 팀 연막 치고 내려와봐. 연막 치고 내려와봐. 어, 오른쪽 아래로 쭉 내려와. 그렇지. 아, 저기 있네.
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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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확인했어, 확인했어. 괜찮아.
네.
이 팀 십일 팀이에요.
음. 이 대 이 대 일인 거. 아, 왜 나만 다 굴치지? 나 이해가 안 되네? 왜 자꾸 나만 그래? 또 나한테 깐다. 와. 아, 까비, 까비, 까비.
와, 까위.
아, 아깝다.
아, 이게 방패 걷어졌네. 까비.
아, 아쉽다.
음, 까비, 까비.
로자르도 혼자 남아있는 상태고요. 박문재가 오늘 두 번째 치킨 챙겨갈 수 있나요?
아 근데 이게 진짜 엎드려 있는 거라서 찾기 어려울 것 같은데요?
네.
아, 둘 다 가방이 없어요.
야, 박문자 계속해서 이 와중에 견제를 해주고 있는 상태긴 한데요. 이러면 예측이 어느 정도 되긴 되는데 말씀하신 대로 정확한 위치는 몰라요. 멀어요, 지금도.
모 선생이 오히려 타깃이 되겠는데요. 방패 때문에 너무 대놓고 위치가 보여서.
그렇죠. 지금도 각도 얘기했는데 거리가 살짝 멀었습니다.
아 로자르 그래도 그 와중에
네. 일 대 일 대 일.
자 엎드려서, 자 엎드린 사람 많아요.
<laughs> 아, 이거 제대로 찍었어요.
와 확인했어요. 와 로자르. 자 수류탄으로 방패 깨고 섬광 던지고.
로자르가 이 킬 추가로 확보합니다. 자, 이러면 모센세 팀이 치킨을 가져갑니다.
와 모선새.
더미노스 구 위. 자, 로자르 삼 위, 미르다요가 이 위 차지하면서요.
아 로자르.
이렇게 세 팀이 순위권 안에 들어갑니다.
자, 일단 모든 선수분들 정말 고생했고요. 저희 인터뷰는 상금을 차지한 우리 삼 위 팀 로자르 팀부터 인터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축하드리겠습니다. 아, 정말 고생 많으셨고요. 자, 우리 로자르님 마지막에 진짜 삼 파전 네, 너무 치열했습니다.
네, 어, 어, 우선 대회, 재밌는 대회 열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어, 경기 소감 어떠신가요?
같이 또 열심히 해준 팀원분들 되게 감사드리고, 어, 마지막 밀밭은 조금 아쉬웠네요. 그게 방패가 걷어질 줄 모르고 섬광을 던졌는데, 네, 총을 들고 있었으면 아마 제가 좀 할만하지 않았을까 한 아쉬움이 있네요.
아, 그러니까요. 네.
아 자체 패드 피드백까지.
네.
<laughs>
네.
그러니까요. 아, 순위를 좀 더 끌어올릴 수 있었지만 그래도 최종 삼 위를 또 기록하게 됐고요.
네. 네.
어떻게 그래도 삼 위인데 좀 아쉽나요? 아니면 좀 만족하시나요?
너무 만족하고 있습니다. 진짜 어떻게 상금권까지 들어간 게 진짜 기적이라고 생각하고요.
<laughs>
예, 진짜.
그러니까요.
네.
아, 고생 많으셨어요.
예.
아, 네, 뭐 이렇게 대회 불러주셔서 감사하고요. 좋은 팀장님 만나서 또 이렇게 상금 타가서 너무 좋습니다.
어?
네. 아, 그래도 이제 이 선생님이 또 에프피에스에 좀 일가견이 있고 또 워낙 대회 경험도 많으신 걸로 알고 있는데 좀 오랜만에 또 대회 치러보니까 어떠셨어요?
어?
제가 이제 좀 나이도 있고 하다 보니까 이렇게 빨리 뽑히면 안 될 것 같거든요. 저도 이제 좀 삼 티어나 사 티어쯤에 뽑히고 싶은데, 네, 제 손이 이제 좀 떨려가지고 총이 잘 안 맞습니다.
아, 네. <laughs> 그래서 이제
네, 거의 팀장님이 전력이 거의 구십구 퍼센트이기 때문에 팀장님 혼자 거의 캐리했다고 저는 생각해요.
네.
아, 저희 다들 너무 오랫동안 열심히 다들 연습 많이 했는데 너무 감사했고 저희 팀장님 덕분에 좋은 등수 얻어서 너무 좋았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러니까요. 아, 정말 고생 많으셨고요. 아로님은 오늘 좀 어땠어요? 아로님 오늘 삼 위 할 줄 알았나요?
저희는 로자르는 무조건 우승이라고 생각했었는데,
아, 원래 우승이었는데.
에이, 팀장님을 보면 우승이었는데, 아, 그래도 저는 삼 등도 만족하고 있습니다.
네. <laughs> 아니, 삼 위도 잘한 거죠.
아이 그럼요.
아니, 참가팀이 워낙 많다 보니까 삼 위도 정말 잘한 것 같고 아로님은 오늘 본인 경기력 좀 어땠어요?
그쵸, 그쵸. 네네. 팀장님께서 저한테 넌 아무것도 할 생각하지 말고 그냥 건강만 해! 이렇게 하셨거든요. 그래서 진짜 건강만 했습니다.
아 근데 건강 잘한 거 정말 중요하죠. 네.
그쵸, 그쵸.
살아있는 또 뭐 전력 유지로 하면서 뭐 던지기도 할 수 있고 살려줄 수도 있고 뭐 굉장히 뭐 네.
그래서 물자, 물자 파밍해서 팀장님 차에 넣어드리고 죽은 사람 살리고 그렇게 해서 가방 역할을 그래도 조금 배우지 않았나 싶습니다.
음, 아, 근데 뭐 그 역할도 굉장히 중요한 거니까요. 우리 아로님도 고생 많으셨고요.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팀장님 그리고 팀원분들 사랑해요. 끝나고도 같이 놀아요.
야, 네, 정말 축하드리겠고요.
아 좋아요.
네, 로자르 팀장님 어떻게 팀원분들 다들 제 역할 잘했다고 생각하십니까?
네, 아, 너무 잘했어요, 다들. 네.
<clears throat> 네. 아, 아, 네. 아, 네.
아, 혹시 기분 탓인가요?
어, 네.
아로님 인터뷰 이후에 왜 헛기침을 하시죠?
아, 목에 아까 그 마지막 경기 때도 제가 그 역류성 인후염이 있어가지고 계속 기침이 나오더라고요.
아, 힘들어요.
네네.
예, 그거 힘들죠. 네.
그래서 뭐 다른 이유는 아니고, 여튼 팀원들 그래도 좀 다들 또 본업도 있고 한데 시간 내가지고 열심히 연습했거든요, 되게.
음.
그래서 좋은 결과가 나온 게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니까요. 네.
다들 고생했어요.
맞습니다.
네.
끝으로 우리 응원해주신 분들께도 팀장님이 한 말씀 해주시죠.
네. 어, 치지직 배급판 첫 경험이었는데, 예, 굉장히 매콤하고 재밌었습니다. 다음에 또 대회가 있으면 또 참가하고 싶네요.
아,
네.
아, 좋습니다.
그러니까요. 다음에 또 좋은 대회 있으면 그때 또 뵙도록 하겠고요.
네.
네 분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어우.
아, 우리 팀 고생했어. 고생했어, 고생했어.
아, 수고들 하셨어요.
응, 고생했어.
수고하셨어요. 캬.
음, 아, 그래도 상금권 들어간 게 진짜 난 다행이라 생각함, 우리 근데.
캬.
진짜.
멋있다.
예.
멋있다. 우리 좀 멋짐.
맛있겠다. 우리 진짜 고생
아,
수고,
많았음, 진짜로.
고생하셨어요.
수고하셨어요.
음, 아, 근데 다음에 사 티어로 뽑을게요.
다음에 또 만나요, 로자르님. 오케이, 감사, 감사. 사 티어라도 난 좋아.
<laughs>
어, 그러면
<laughs>
사 티어라도 좋아.
나는, 나는, 나는?
어.
아로는 하는 거 보고 연습 열심히 하면, 어, 연습 열심히 하면. 열리 이 선생 왜 기대 안 하지?
저는 기대하지 않을게요. <clears throat> 아, 어, 예.
응? 왜, 왜 하기 싫은 건가 같이?
기대할게요.
그럼 까비고.
아니요, 아니요. 전 좋았는데요?
그럼 까비고. 까비고 그러면. 근데 아로는 어 열심히 하는 거 보고, 음, 음, 그치 그치.
네. 네.
그래도 열심히 해야지.
<laughs>
다들 고생했어요, 우리 팀.
수고하셨습니다.
수고들 하셨어요.
고생하셨어요.
음, 고생했어요. 주말 잘 보내고요. 수고.
네, 주말 잘 보내세요.
지지.
지지.
신지.
지지, 지지, 감사합니다.